일하고 못하고 있나?
여기는 우리 친정집인데요. 아버지가 양봉을 하세요. 지금 벌통은 몇 개 없지만 아버지가 젊었을 때부터 양봉 전문가였거든요. 제가 양봉 옷으로 입었거든요. 이제 우리 친정 아버지가 하는 뭘 하는 걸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벌을 무서워하거든요. 벌이 쏠까봐 겁이 나요. 벌이 몇 마리 안 붙어있네, 얘.
음, 그 꿀아이가.
예?
왜 쳤던 그러고, 이 꿀아이가.
아, 꿀이라고 해. 오.
꿀 들어가 있네.
오!
이 꿀아이가.
아니, 꿀이 꽉 찬 거예요, 그게? 어.
약간 좀, 음, 따가리 제품 같아. 이거는 깔,
그 까맣게 들어있는 게 꿀입니까?
바닥도 하나 아니, 봐라.
아, 반짝반짝 하는 거.
봐라. 이거 봐라. 꿀이 다 되거네.
오, 잠깐만, 내 발, 다리 쏘이는 거 아이가?
따가리 아프더라.
너무 무서운데, 여기.
이제,
아, 잠깐만, 이거, 와, 이거 내 벌통 발 앞에서 이거, 괜찮겠나? 이, 아버지, 이거 옷 뚫고 들어오는 거 아니죠?
음, 왜 들어와?
예?
이거 다 꿀아이가.
아버지는 장갑도 안 끼고 벌이 안 쏘이세요?
이거 다 꿀, 꿀아이가.
예?
아이 봐라.
근데 벌이 안 움직이네, 그 꿀에서.
꿀아이가 움직이면 되는 거야.
예?
딱 집어놔.
아니, 벌들이 가만 딱 붙어있네.
꿀이 막 되지.
어.
이 시에 좀 꿀밖에 안 되게.
아, 맞다.
한쪽에 한 마리 더 한 마리.
유황벌은 한 통에 한 마리씩 들어있다고요?
그래. 두 마리씩은 안 돼. 두 마리씩 싸면 돼. 음. 저리 안 된다, 이거. 다 깔로 있네.
이게 유황벌 어딘데?
여기 있네.
어디, 어디, 어디?
여기 있네, 그 사람은 노란 거.
어떤 거?
여기 있네. 보이네, 헤헤, 여기 있네.
어디, 아버지 어떤 거?
참네.
아, 저 노란 거, 노란 거. 두 노란 거.
그래.
우리 친정집에 암소인데 지금 오늘 출산을 계속 준비하고 있는데 송아지가 지금 계속 괴로워하고 있어요, 지금.
불 한 통 줘야지. 한 통 돌아가지고 우리 빈통이 돌아오네. 시간이 있을 때마다 이래 한 바퀴 자꾸 쪼아내고 뭐. 아침 쑥쑥쑥.
소가 완전 광인한다. 아버지 관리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. <laughs> 카메라만. <laughs> 와, 진짜 크다. 아이고, 아침 저녁으로 얼마나 아버지가 똥을 치워샀길래 이렇게 깨끗하노. 어머야, 어머야, 어머, 어머, 어떡해. 쟤 넘어졌다. 어? 다리 아픈갑다, 야, 세상에. 그거 왜 그 벌쩍 뛰어갖고 넘어지고 그러노?
마시나.
뒷발로 차고 그러진 않겠죠? 예? 그럼 얘도 배가 불렁하네.
뭐?
응?
뭐? 시월달에 시월달에 나.
응? 저 송아지 한 마리 있네. 아, 따 작다. 아니, 애기소네, 애기소. 혓바닥이 엄청 기네. 조금 전에 막 태어난 송아지예요. 아유, 고생 많이 했네. 아, 저희 친정집은 영축산 산자락 밑에 위치한 조용한 마을이에요. 공기도 깨끗하고 살기 좋은 곳이에요.